안녕하세요, 따봉쌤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제가 가지 도둑 맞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또 가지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 제법 크네요. 조금 거의 방치에 가깝게 제가 관리를 하다 보니까 아마 사람들이 아, 이거는 이제 수확 안 하고 이제 가셨나 보다, 이제 안 오시나 보다 해가지고 아마 이제 수확 시기를 놓치기 직전에 또는 놓친 가지를 수확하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제가 딱 수확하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마음이 좀 많이 아팠지만 이런 일이 가끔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수확 시기를 놓쳐버리면 못 먹어요. 특히 가지 같은 경우는 안에 막 씨가 막 생겨가지고 정말 먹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리를 하러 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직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자, 가지 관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손바닥만한 것보다 큰 거 있죠. 다 잘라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보시면 이렇게 구멍 낸 거는 아마 무당벌레가 아닌가 싶어요. 무당벌레가 이렇게 이 가운데를 막 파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잘라주세요. 손바닥만한 거, 큰 거 다 잘라주시면 돼. 오이, 보세요. 무당벌레 있죠. 여기에 28 점박이 무당벌레입니다. 얘가 해충인 이유는 풀을 뜯어먹기 때문에. 일반적인 무당벌레들이 이제 막 진딧물 이런 걸 잡아먹기 때문에 우리한테 익충이지만 28 점박이는 풀을 뜯어먹기 때문에 그래서 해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잘라주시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아, 저 주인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가지들 이제 안 가져가세요. <laughs> 실제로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솔직히 너무 덥잖아요. 그리고 수확물들도 이제 많지 않다 보니까 실제로 텃밭에 이제 아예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덥기도 무조건 많이 덥죠. 그리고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 혼자서 텃밭 가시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작년에 텃밭 갔다가 이러다가 정말 쓰러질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제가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폭염 경보 이런 게 내리면 꼭 말씀드립니다. 혼자서 가지 마세요. 같이 가세요. 꼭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쓰러질까봐. 보면 뒤에 무당벌레들이 같은 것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 이야, 이 녀석들. 같이 사는 거죠. 우리가 하는 텃밭도 장점이 뭐냐면 유기농이죠. 약은 안 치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어서 우리 몸에 좋은 음식물들 먹는 거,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도 그 사이에 벌써 가지가 이렇게 열린 것도 신기하고, 서리는 솔직히 작년에 제가 참외서리를 심하게 당해가지고 그때 비하면 요 충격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작년에는 어느 정도냐면 참외를 진짜 노랗게 잘 익은 참외 있죠.
그거를 아침에 딱 보고, 아, 오후에 수확해서 가야지 했는데 네다섯 개가 없어진 거예요. 그것도 수박, 호박 뭐냐, 참외 받침대까지 해놨는데, 와, 그때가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주변에 CCTV 있으면 돌려봐야 되나 싶을 정도였는데 알아보니까 경찰 신고를 해야 된다더라고요. 야, 참. 그래서 말았는데 올해는 가지 정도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관리하고 있는 티를 내십시오. 가져가지 마세요 이런 거 써놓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관리를 잘하고 있다 이런 거 보여주시면 사람들이, 아, 저 주인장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잘 관리하고 있네. 괜히 내가 아이고 저거 아까워서 어떻게 저래 놔두면 다 버렸는데 이런 말씀 안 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텃밭에 농작물들이 거의 끝이 났을 건데 가지 같은 거는 이제 계속 열립니다. 나중에 나무가 이만해져요. 진짜 커다래지거든요. 그때까지 맛있게 관리하면서 가지들, 어제 지삼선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었어요. 지삼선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봉.